안녕하세요. 지혜쌤티비의 손유희 교사 이슬쌤입니다. 선선한 가을 날씨 잘 즐기고 계신가요? 아침 저녁으로 불어오는 가을바람에 덩달아 기분도 좋아지는 요즘인데요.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가을과 관련된 손유희 한 가지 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아마 선생님들도 자주 들어보신 익숙한 손유희일 것 같아요. 제목은 허수아비 아저씨입니다. 시범 먼저 보여드릴게요. 하루 종일 우뚝 서 있는 성난 허수아비 아저씨, 찍찍찍찍찍 아이 무서워 새들이 날아갑니다. 하루 종일 우뚝 서 있는 성난 허수아비 아저씨, 하루 종일 참고 서 있는 착한 허수아비 아저씨, 하하하하하 조심하세요 모자가 벗겨지겠네. 하루 종일 참고 서 있는 착한 허수아비 아저씨. 이렇게 이루어지는 손유희입니다. 손유희 팁 시간입니다. 이번 손유희에서는 가을의 대표적인 것들 중에 하나인 허수아비와 관련된 손유희 다루어 보았는데요. 요즘 아이들에게는 아마 허수아비가 좀 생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손유희 하시기 전에 그림 자료라든지 그림책 이용해서 아이들에게 허수아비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주시고 팔을 뻗은 모습이라든지 모자를 쓴 모습 이런 거 간단히 표현해보는 활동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허수아비와 관련된 그림책으로는 베스페리 작가의 행복한 허수아비라는 그림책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선생님들과 함께 손유희 연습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들도 준비하시고 하나, 둘, 셋, 넷. 하루 종일 우뚝 서 있는 성난 허수아비 아저씨, 찍찍찍찍찍 아이 무서워 새들이 날아갑니다. 하루 종일 우뚝 서 있는 성난 허수아비 아저씨, 하루 종일 참고 서 있는 착한 허수아비 아저씨, 하하하하하 조심하세요 모자가 벗겨지겠네. 하루 종일 참고 서 있는 착한 허수아비 아저씨.
이렇게 마무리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선생님들도 즐겁게 따라해 보셨나요? 아이들과 함께 허수아비 손유희 하시면서 가을의 대표적인 것인 허수아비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가을 날씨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가을 손유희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면서 공유하고 싶으신 점 혹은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지혜쌤티비의 손유희 교사 이슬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